오늘 의상은 굉장히 핑크핑크하네요.
그런가요?
이상하다, 지은이 늘 입는 옷이라.
나 노란색으로 맞춰달라고 했는데.
아, 어,
이거 핑크야? 혜선아, 이거 핑크야?
제가 눈이 침침한가 봐요. 어쩐지. 아까 넘어지고 몸이 이상해졌어요.
그쵸, 괜찮아요?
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프진 않았는데 너무 창피하더라고.
네. 창피했죠. <laughs> 나도 그래서 이렇게 줄려다가 이렇게 안 일어나는 거야. 피디님이 내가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창피해서 안 일어나시는 건가? <laughs> 너무 집중됐지. 내가 심지어 마이크에 대고 어머 이래가지고 더 집중됐어. 부산 공연 때는 좀 이런저런 실수가 많았어요. 그래서 다들 제가 회의를 한번 거쳐서 다들 오늘 밤을 새고 광주에서 실수하면 정말 화낼 거예요 라고 해서 <laughs> 이제 이번에는 리허설만 해봐도 되게 좋더라고요. 근데 제가 오늘 <laughs> 목이 좀 안 좋아서 그래도 광주의 힘을 저는 믿습니다.
작년에도 광주에서
광주가 진짜 진짜 그러니까 컨디션이 다 너무 좋았어요. 전체적인 공연장 관객들, 스태프들, 그리고 제가 딱 무대에 올라갔을 때 그냥 딱 아, 됐다 하는 그 안정감이 광주가 진짜 최고였기 때문에 저는 그걸 한번 믿어보려고 합니다.
또 10주년 콘서트다 보니까 리허설을 이제 이틀에 걸쳐서 엄청나게 빡빡하게 하더라고요.
네. 아주 실수하면 다 가만둘 거야.
지은 벨트 합시다.
네. 네. 한 스커트 화려하죠?
컬러의 의미가 있을까요?
어떤 의미가 있죠? 뭐라고 얘기하지 우리?
무슨 의미를.
야, 컬러의 의미 물어봤는데 뭐라 그래야 되냐?
뭐라 그래야 되나?
순백의 아름다움.
<laughs>
우리 혜선이가 잘해.
오늘 대단한 분이 또 저희 스태프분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아서 투표를 했는데 또 압도적인 결과로 저랑은 사실은 뵌 적은 없어요. 아직 저도 못 만나 뵀는데 너무 요즘에 또 대세죠, 대세. 그리고 저도 TV에서 가끔 보면 야, 저분은 참 에너지가 너무 좋다라고 늘 생각.